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국민기업 관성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죠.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1조 코인입니다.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이 훗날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것이다. 그 모든 근거 자료에는, 이런 확신에는 KS코인의 미래가치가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다가 제가 계속 동영상으로 자료를 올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귀통으로도 듣지 않는 사람들이 99.99%다. 자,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 제3차 세계대전 얘기가 이제 슬슬 나오죠. 이건 이미 오래전서부터 저희 카페에서 매일 방송에서 거론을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건이 벌어지든 KS코인은 모든 준비가 끝났다. 이 내용을 보시면 KS코인은 제가 이전서부터 1년, 2년 전서부터 세계 단일 통화는 몇 가지로 분류가 된다. 미국 단일 통화, 그리고 러시아, 중국 이 단일 통화를 만들겠다고 이 동영상에 이제 뉴스가 하나씩 하나씩 거론되는 거, 저는 이미 1년, 2년 전서부터 누차 이야기했습니다. 유럽에서 나온다. 그 다음에 중국에서 나온다. 푸틴은 이번에 그 프로젝트에서 바이든하고 주고받은 선물이 있기 때문에 빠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등등등 어떤 사건이 벌어지든 이 세계 단일 통화는 몇 가지로 분류가 돼서 패권 싸움이 벌어지게 될 텐데, 우리 국민기업 관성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1조 코인의 프로젝트는요, 미국에서 시작을 하든 중국에서 시작을 하든 유럽에서 시작을 하든 다 해지 전략으로 저는 모든 준비를 다 마무리를 끝냈다. 어느 나라에서 시작을 하든 말든 이 1조 코인은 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모든 준비가 끝났다. KS코인은 모든 준비가 끝났다. 나는 노래만 부르면 된다. 하늘의 뜻이다. 여기에 중국하고 시진핑하고 푸틴하고 단일화폐를 만들겠다라는 이 동영상을 내가 처음으로 올렸습니다.
저는 2년 전서부터 이 이야기를 했었던 사람이에요. 이제 세월이 지나가니 하나씩 하나씩 그 꺼풀이 벗겨져서 수면 위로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세계 단일 통화의 출현이냐 아니면 러시아 중국의 단일 통화냐, 패권 싸움은 물밑에서 치열하게 시작되고 있다. 국민기업 관성은 모든 준비가 끝났다. 자, 꿈속 이야기 세계 단일 통화의 여섯 번째 꿈, 그리고 5일 연속으로 비가 오는 날 주당 1억 원짜리 통화가 세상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내 동영상 보는 분들 이제 마지막 기회다. KS코인을 잡아라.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게 될 것이다. 바이든 디지털 화폐 명령 드디어 떨어졌다. 이거 떨어질 거 미리 다 예측하고 바닥에서 선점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게 바로 1조 코인 KS코인의 프로젝트입니다. 자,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 지금 마이미니 카페를 만들어서 지금 계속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KS코인 대박 조짐 392만원, KS코인 주당 1억 원으로 설계되었다. 자, 이렇게 등등등등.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카페 회원님들, 자, 코스피 종가 맞추기로 지금 게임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주당 1억 원짜리 KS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나는 전세계 유일한 단일 통화를 잡아라. 나는 그 통화를 꿈속에서 미리 보았다. 주당 1억 원이다. 그리고 중국하고 시진핑이하고 통화를 만들게 되면 그 통화는 주당 얼마가 될 것인가. 나는 그 모든 프로젝트를 미리 준비하고 기획을 하고, 저희 카페에서는 이미 KS코인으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이 천기누설 아닙니까? 세상에 절대 알려지지 않는 이 천기누설을 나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KS코인 1조 코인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이 프로젝트를 보시면 제가 매입하고 있는 이 코인들이 어떤 종목은 중국하고 시진핑이하고 푸틴하고 만드는 그 단일 통화가 될 것이고, 어떤 종목은 유럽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일 통화가 될 것이고, 뭐 등등등 이 프로젝트가 전부 다 1조 코인이다.
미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단일통화 이 프로젝트를 다 매입을 해놓고 저희 카페에서는 이미 KS코인으로 1조 코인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가 지금 벌써 몇 회냐, 403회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403회가 넘었네요. 자, 일종가 맞추기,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 세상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자료를 제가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미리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귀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미국의 대통령이라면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모든 가상자산을 거래정지시켜버린다. 그 밑바닥의 그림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소설 이야기입니다. 자, 이 자료가 지금 벌써 한 달 전에 이야기인데, 바이든 푸틴한테 제대로 뒷박쳤다. 러시아의 몰락과 푸틴의 몰락은 시작되는가. 자, 오늘 제가 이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옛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 경제를 장악하고 거대 재벌이 된 소수의 특권계층 올리가르히, 이게 3일 전에 따끈따끈하게 YTN에서 이제 세상에 나타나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미 오래전서부터 이런 일이 벌어질 거를 예측을 했다. 바이든 푸틴한테 제대로 뒷박쳤다. 푸틴 죽이기 작전이 이미 시작이 됐고 심지어는 암살 작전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게 모든 패권 싸움의 진행 과정 속에 들어가 있다라고 제가 입이 닳도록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세상에 이렇게 뉴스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거 보면 늦은 거죠. 이게 이 금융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일이, 자, 제가 잠시 방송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Están notando, que quiero además decirle que hoy mismo hemos incautado, se dice técnicamente inmovilizado provisionalmente, un yate de uno de los principales oligarcas. Estamos hablando de un yate.
They support Putin. They steal from the Russian people, and they seek to hide their money in
잘 들어보세요. 자, 이런 게 뉴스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 물밑 작업이 움직이는 것을 저는 이미 2, 3년 전서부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화폐를 만들든 시진핑이가 만들든 푸틴이 만들든 영국이 만들든, 제가 힌트 줬죠. 영국이 유로연합에서 탈퇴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거 2016년도 일 아닙니까? 그때서부터 우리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은 시작이 된 겁니다. 이렇게 세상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때서부터 저희는 KS코인이 1조 코인 프로젝트로 제가 명명을 하면서 세계 단일 통화가 될 수 있는 그 빛을 볼 수 있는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바닥에서 다 매수를 해놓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KS코인에다가 투자를 하라. 물밑 작업은 내가 다 끝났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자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푸틴 죽이기 작업. 제가 오래전서부터 얘기했습니다. 제대로 뒷박쳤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제대로 뒷박쳤다. 꼭 뉴스가 세상에 알려져서 훗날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항상 늦는 겁니다. 늦어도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모르죠. 내가 미국의 대통령이라면 틀림없이 바이든, 푸틴 제대로 뒷박쳤다. 세계 단일 통화의 출현과 비트코인의 모든 가상화폐의 몰락의 징조는 자금성에 있다. 황제의 궁을 주목해라. 시진핑이가 지금 어떤 전략을 짜고 그 다음에 화폐를 만들어서 세상을 어떻게 바꾸려고 준비를 하고 미국을 몰락을 시키려고 하는 그 준비 작업이 시작되고 있는가, 이런 이야기 제가 입이 닳도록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바이든 당신이 빠른 시일 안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모든 자산 가상화폐를 정지시키는지 내가 한번 두고 보겠다. 만약에 안 하면 당신 쇼하는 거야 라고 내가 여기다 동영상에다가 이미 한 달 반 전에 포스트 써가지고 올렸어요. 우크라이나 사태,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 누구나 다 우크라이나 이야기 하지 않을 때 설마 침공하겠어 침공하겠어 했을 때 나는 하늘에서 엄청난 경험을 내면서 하늘로 솟구치는 미사일 소리를 들었다. 내가 푸틴이라면 100% 우크라이나 침공한다. 왜? 왜 제가 이런 포스트를 쓰고 이런 확신을 하게 될까요? 왜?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countries. They're part of that kleptocracy that exists in Moscow, <clears throat> and they must share in the pain of these sanctions. As I said, all these steps.
자, 푸틴의 셰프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 한번 잘 보세요. 이 사람 뭐라고, 이 사람이 푸틴의 음식을 공급해주고 있는 푸틴의 셰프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의 과거 전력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Что игровые власти придут.
자, 그리고 SNS에 전쟁 반대 의견을 밝힌 데리파스카라는 사람, 평화가 최우선이다. 최대한 빨리 협상해야 된다. 자, 이 물밑에 푸틴의 올리가르히의 이 핵심 멤버들 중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푸틴의 셰프라고 얘기하는 사람. 자, 푸틴은 지금 불안할 거예요. 지가 음식에 뭘 먹고 있는지. 근데 이 역할을 하고 있는 놈이 사기 절도 했던 놈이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Безусловно, они будут пытаться делать ставку на так называемую пятую колонну, на национал-предателей, на тех, кто зарабатывает деньги здесь, у нас, а живет там. Но
자, 거론하죠. 푸틴이 지금 애국자, 쓰레기, 배신자와 구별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любой народ, а тем более российский народ, всегда сможет отличить истинных патриотов от подонков и предателей и просто выплюнет их, как случайно залетевшую в рот мушку, выплюнет на панель. Убежден, такое естественное и необходимое самоочищение общества только укрепит нашу страну.
자, 이놈도 배신자예요. 이놈도 자기를 키워주고 고아를 데려다가 키워서 양아들로 키웠는데 배신 때린 놈이거든요. 왼쪽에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양아버지예요.
Большой путь проделали за это время.
Мы удержим рубль.
Ситуация войны, задачи ее.
자, 이 양 아버지는 죽었고요. 자, 아무튼 이 바이든이 무슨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이렇게 방송으로 나오기 이전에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습니다. 비트코인의 탄생의 목적은 거대한 월가의 사기극이다. 자, 이러면서 쭉 이런 방송 자료를 다 그 전에 다 녹음을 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죠. 빨리빨리 세상에 알려지기 전에 이미 오래전서부터 모든 자료를 준비를 하고 파악을 하고, 앞으로 어떤 세상이 오겠는가, 이 금융시장은 어떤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패권 전쟁이 어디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걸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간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기업 관성에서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이야기했다시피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모든 세계 단일 통화는 영국, 유럽, 그리고 중국, 푸틴, 미국 이 몇 가지로 흘러가게 될 것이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통화를 준비를 해야 되는가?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이미 다 간파를 하고 모든 해지 전략을 짜놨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 국민기업 관성 KS코인을 여러분들은 주목하셔야 됩니다. 1조 코인이라고 제가 적었던 이유, KS코인 1조 코인 프로젝트, 이 왼쪽에 카테고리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연동이 돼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국민기업 관성 KS코인을 주목하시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포스트 썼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국민기업 관성 가입을 나는 원하지 않는다. 왜? 내 주머니에 제가 하느님입니까? 부처님입니까? 제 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거 좋아할 사람 하나도 없다. 그렇지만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한테는 내 그 보답으로 훗날 그분들의 인생을 바꿔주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 들어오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뜻을 받고 저랑 인연을 맺는 사람들은 분명히 1조 코인의 혜택을 보게 될 것이다. KS코인이 두고 봐라! 훗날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날이 분명히 온다. 라고 아침에 포스트 썼습니다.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십시오.